안녕. 오늘은 캠린이 가족 캠핑 가는 날. 박수.
짝짝짝짝.
우리는 철수하기로 했어요. 가족회의 결과 갯벌은 피하세요.
갯벌은 피하세요.
캠, 캠린이.
갯벌은 두 번 피하세요.
행복했던 이 가족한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삼목항에 도착했습니다. 이미 도착한 지 지금 한 시간 넘은 것 같고요. 배를 타려고 차를 어, 기다리는데 휴일이라 그런지 사람이 엄청 많고, 여기 저기 임해든 씨도 같이 갑니다. 안녕. <laughs>
아빠 내려요.
자, 일단 밥을 먹고 금강산도 식후경.
황금 연휴라서 차가 너무 많았어.
왜, 왜? 야, 왜?
음.
정리하고 나갈게.
앉아. 어, 여기 오지 마. 뜨거. 거기 있어. 여기 지금 시동 틀어놨어.
꾹꾹하게 먹는다.
오면 안 돼, 절대. 시동 꺼버려, 다 하나.
비둘기들이 밥 먹으라고 아주 그냥 갈매기들.
갈매기예요. 헤디, 위로 상 던져! 갈매기를 향해. 내가 아까우니까 먹고 던지라 그랬거든. 무섭지만 해볼래? 이렇게 들고 있으면 와서 먹는 거? 해봐. 이렇게 들고 있으면 돼. 근데 여길 잡아. 손 물려. 끝에. 그래. 들어, 들어. 아빠 해줄게.
지금 여기 캠핑장에 도착했고 이렇게 수레를 끌고 짐을 이동해야 돼요. 혜든아, 영차 해줘. <laughs> 우와! 오! 들었어. 똥 나와, 똥 나와. 안녕하세요, 수레 아저씨.
인천 당근에 다 올리고 가자. 인천.
다들 이제 밤이 되면 나간다고 해요. 그래서 그때 텐트를 칠 작정입니다. 귀여워. 아, 뭔데? 엄마 선물 뭔데? 어, 이게 뭐야? 조개 껍질을 주워다 주셨어. 고마워. 아니야, 그건 아빠랑. 위험해. 위험해. 왜냐니. 뒷모습 왜 이렇게 귀여워?
시간.
가볼게라.
어, 잡아. 그게 잡는 거야?
갯벌 패션.
괜찮은 것 같아. 오늘 나랑 커플룩이네?
근데 <laughs> 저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 하늘색. 너랑 되게 잘 어울려. 우리 가족 오늘 파란 계열로 맞췄네. 나도 파란색인데. 어?
어디 가는데? 왜 뛰어가는데?
이게 무슨...
혜든아! 죄송해요. 아, 아니에요. 뭔데? 얘 진짜 꽃게다!
진짜네?
이게 삼촌이 주셨어?
아니, 이모.
이모가 주셨어? 절로 가자.
조개, 조개 잡으러 가자.
왜? 놓아주게?
어, 잘했어요.
꽃게가 해든이 무서워할까봐? 짜란! 이렇게 주무시고 계세요. 의자를 붙여서 평탄화 작업을 했고요. 우리는 그동안 텐트를 칠 겁니다.
이렇게 찍어.
자, 이제 피칭 시작합니다. 일어나셨어요? 어마어마한 잠을 주무셨어요. <laughs> 우와, 꽃게다! 정말 해든이만한 예쁜 꽃게다. <laughs> 어, 눈물, 눈물의 여왕이네. <laughs>
사랑해, 부장님. 다시 해 없어지게 해주세요. 부탁합니다.
다시 해 없어지게 해달라고?
네, 다시.
아, 다시 햇님 뜨게 해달라고?
아니, 다시.
우리의 저녁입니다. 찌개 끓일 정신은 없네요. 애랑 오면. <laughs> 맛있게 먹어.
애들 맛있게 먹어.
잘 먹겠습니다.
얘들아.
아빠, 우리 도시락을 가지고 쑥 간다. 씩둥숭 원남의 다리 건너 띠뚜 쉬는 무릎 건너서 띠뚜.
다리 아파요. 업어주세요. 에? 그게?
무슨 노래 이렇게 깜찍하게 배웠어? 응? 이렇게 앉아 밥 먹자. 나 이렇게 슬퍼 보이지? 되게 힘드네.
일로 와.
치륵 치륵 치륵.
거미집 생겼어. 웬일이야 진짜. <laughs> 깜짝이야. 이게, 어머 나 이게 부은 거 못 봐. 어머 어떡해 이거? 어젯밤에 텐트에서 자는데 내 귀 옆으로 막 킁킁대는 막 멧돼지 같다고 오빠를 막 빨리 가서 잡으라고 그랬는데 알고 보니 저 옆 텐트에 강아지가.
방법이 없을까요?
씻을 방법?
응.
<laughs>
예쁘게 말했지.
어 맞아. 예쁘게 말했어.
어제 아빠가 얘기한 거 기억했어?
어, 기억했어.
그걸 어떻게 기억했어? 그렇게 이쁘게 얘기하라니까 바로 그렇게 이쁘게 얘기하네. 그렇지. 어.
오뚜기 크림스. 진짜 집에서 잘 안 먹네. 여기서 맛있다니까. 오, 풀어야 돼, 풀어야 돼. 안 돼. 뭉쳤어. 이 텐팬을 다루는 방법을 모릅니다. 안 써봤어. 인터넷에서 배운 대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잠깐 꺼주라 그랬어. 어제까지만 해도 해든이가 뭐 집에 가자 어쩌자 뭐 이런 적도 있었는데 아침에 일어나더니 갑자기 캠핑 너무 좋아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이래가지고 또 마음이 눈 녹듯이 녹았네.
차가워, 차갑다.
아이,
하지 마세요.
됐나? 해든이 좋아하는 이거 과일. 엄마 거 먹어도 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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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뭐지? 어? 뭐라고? 블루베리 잼인가 봐 이거.
이거 뭐야?
진흙 묻는 게 싫었어 해든이?
응.
그래서 그렇게 속상해서 짜증낸 거야?
응.
그래서
갯벌을 처음 와봤지, 해든이가?
애들 다 비슷하네. 쟤도 손, 손 찢자고 징징거려.
응.
나 한번 가볼게.
너는 왜 가?
가지마. 그러면 또 울어 너. 혹시 말벌 말벌 말벌. 아, 말벌 말벌 나와.
아,
근데 말벌 봤어?
아니, 벌 때문에 아빠가 위험해서 피하라고 한 거야.
말벌 봤어? 이만한 말벌 봤어?
그래서 해든이 물까봐 잠깐 여기 나와 있자고 한 거야, 해든아. 그죠?
다음엔 여기 오지 마!
배가 출발합니다.
아기랑 바닷가 캠핑은 최악이며 공교롭게도 여긴 또 다섯 시 반까지가 샤워 시간인 게 저에게 아주 크나큰 고통을 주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늦게 잡는 바람에 개수대랑 너무 멀었습니다. 이래저래 좀 힘든 고난의 피칭 시간과 고난의 철거 시간을 가졌고요.
끊을까요?
네, 안녕.